서울 삼성동 메가박스 코엑스 입구에는 팬들이 몰려들면서 공기가 벅차올랐다. 행사 많은 기대를 모은 영화 원더랜드 VIP 시사회. 하지만 수많은 별들 가운데 가장 눈길을 끄는 이름은 바로 변우석이다. 선재엽 꼬튀어로 큰 호응을 얻은 배우가 이날 오후 성대하게 입장해 참석한 모두를 사로잡았다. 이른 시간부터 충성스러운 팬들이 모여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시간이 다가올수록 속삭임과 추측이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 사람이 참석할까요? 그 사람은 어떻게 보일까요? 이러한 질문에 답한 변우석은 마침내 VIP 포토월에 올라 감탄과 환호를 불러일으켰다. 그의 존재는 자석 같았다. 변우석은 훈훈한 미소와 눈맞춤, 손 흔들기 등으로 팬들에게 인사해 객석을 환호케 했다. 진솔한 소통을 특징으로 하는 그의 흠잡을 데 없는 팬 서비스는 업계에서 사랑받는 인물로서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했다. 인상적인 의상을 입은 변우석은 컨템포러리 패션과 레트로 패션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습을 선보였다. 그는 화이트 이너 티셔츠를 입고 강렬한 네크리스로 엣지 있는 느낌을 더했다. 그 위에 베이지색 재킷을 매치하고 컬러감이 조화로운 스웨이드 슈즈를 매치해 세련되면서도 캐주얼한 우아함을 표현했다. 그가 선택한 힙한 데님 팬츠는 와이투케이 패션 트렌드의 경의를 표하며 현대적인 트위스트를 가미하여 과거에 대한 스타일리시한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반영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히 원더랜드를 기념하는 행사가 아닌 변우석의 스타파워를 입증하는 자리이기도 했다. 유월 오일 개봉 예정인 영화 원더랜드는 에이아이 기반 영상통화 서비스 원더랜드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과 재회한다는 가슴 아픈 주제를 탐구한다. 이 이야기는 상실의 고통과 다시 연결에 대한 갈망을 경험한 모든 사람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진심 어린 여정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변우석의 시사회 출연은 단순히 영화 홍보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화면의 스타와 참석한 청중 사이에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카리스마와 의상 선택은 그날 저녁의 하이라이트가 되었으며 모든 사람에게 지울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밤이 끝나자 팬들은 소중한 추억을 안고 곧 개봉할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개봉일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변우석의 존재는 원더랜드 초연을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로 변화시켰습니다. 그것은 연결, 스타일, 영화적 기대가 있는 마법 같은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의 스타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며 앞으로도 더욱 눈부신 모습과 잊지 못할 활약을 예고하고 있다.